1860년 미국의 미시간 호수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새벽에 400명을 태운 큰 여객선이 암초에 부딪히면서 침몰하는 아주 대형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근처 대학교에 있던 기숙사에서 자고 있던 25살 스펜서라는 청년이 그 요란한 소리를 듣고 다 나와서 현장에서 아주 급하게 사람들을 구출했습니다. 구출하는 작업에 참여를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17명의 생명을 구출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살아나왔는데 너무나 탈진한 나머지, 무리한 나머지 그때 이후로 쓰러졌어요. 일어나지 못하고 병상에 7년간 누워있다가 32살의 나이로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었죠. 죽기 전에 한 기자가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날 구조한 사람들과 얼마나 잘 만나고 있습니까? 얼마나 어떻게 교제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 그는 창백한 얼굴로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17사람 중에서 내게 감사를 표시한 사람은 단 한 소녀 외에는 없습니다. 이 소녀는 지금까지 7년 동안 크리스마스가 때가 되면 크리스마스 카드를 저에게 보내주는데 나는 그 아이의 아름다운 마음씨의 위로를 받으면서 매년 그것을 기다리면서 기쁘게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지냅니다. 나머지 16사람에 대한 원망도 잊은 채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구원을 받았는데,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살려줬는데 단 한 사람만 찾아와서 감사를 표현했다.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나라면 그러지 않을 텐데, 나라면 그렇지 않을 텐데. 모르긴 몰라도 저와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모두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막상 그런 일들, 그런 삶의 현장에서 그런 감사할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그렇다면 얼마나 적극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얼마나 장담할 수 있을까요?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초상이기에 참으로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성경에 나오는 오늘 말씀이 아주 이와 비슷합니다. 예수님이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죠. 그런데 몇 명만 돌아옵니까? 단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를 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마땅히 감사를 받아야 할 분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 대해서 얼마나 감사를 표현하고 있을까? 오늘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요, 다른 어떤 기적보다도 아주 놀랍고도 드라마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한 번에 10명의 환자를 고치십니다. 그것도 멀리서 말씀으로만 10명의 환자를 고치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이야기의 초점은 이 예수님의 기적적인 치유 사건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된 관심은 이 치유받은 10사람, 치유받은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가라는 그 부분에 집중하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의 줄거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와 사마리아 그 사이의 경계를 지나고 계셨습니다. 하루는 그 경계에 있는 마을에 들어가시게 되었는데 마을 바깥에서 멀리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주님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10명의 나병 환자가 고쳐달라고 외칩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대답하십니다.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여러분, 이 말은요, 레위기 14장의 율법을 근거로 하는 말씀인데, 혹시 나병 환자가 병이 낫게 되면 제사장에게 가서 확인을 받으면 정상적인 공동체에 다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신 말씀의 본뜻을 우리가 이해해 본다면 너희의 병이 고쳐졌다, 고쳐졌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들은 그 말씀을 지푸라기 붙잡듯 붙잡고 그 믿음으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달려가는 그 길 위에서 몸이 변화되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고쳐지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그 10명 중에 단 한 사람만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도 유대인들이 상종하지도 않는, 인간 취급하지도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그 다른 사람 9사람 다 고침받지 않았느냐? 그 9사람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이야기하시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결국 10명 중에 단 한 사람만 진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야기예요. 우리 가만 보면 우리는 이 감사에 대해서 참 많은 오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이런 것들이죠. 감사를 우리는 흔히 선택적인 일로 생각하는 거예요. 감사를 하면 좋은데 뭐 감사 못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 뭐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다. 선택적인 것으로 여기죠.
또한 감사를 충분한 이유가, 넘치는 이유가 있을 때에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뭐 일 가지고 뭐 이렇게 구차하게 다 알 거야, 감사하는 마음 알 거야, 그러면서 넘어가죠. 또 웬만해서는 그렇게 받다 보면 감동하지를 못합니다. 또한 이렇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급하게 당장 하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감사를 받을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 스케줄에 따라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한 믿는 자들에게도요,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도 이 감사하는 삶과 구원받은 삶, 이것을 연결하지 못해요. 연결해서 생각하지 못합니다. 쉽게 말하면 에이, 뭐 이 정도 감사하지 않는다고 내가 구원받지 못하나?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지. 여러분, 감사를요, 신앙에 있어서 하나의 옵션 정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 감사란 진짜 그런 걸까요? 오늘 말씀은요, 감사한 자에게 구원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그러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등장하는 이 10사람, 나병 환자 10사람에 대해서 좀 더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그 9사람, 그 돌아오지 않은 사람은 도대체 왜 돌아오지 않았고 왜 주님께 감사하지 않았을까? 왜 그랬을까? 사실 그들 가운데 처음부터 나는 절대로 감사하지 않으리라 이렇게 다짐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예수님 고쳐만 주신다면 내가 무엇인지 하겠습니다. 평생 따라다니라면 평생 뭐 하라고 하면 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겠죠. 그런데 제사장에게 막 달려가다가 진짜 고쳐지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면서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었던, 자기 안에 있었던 본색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장면만으로도요, 아주 재밌는 연극 한 씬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10명이 실낱 같은 희망을 붙잡고 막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몸의 변화를 느껴요. 서로를 멈추어 서서 서로를 바라봅니다. 서로를 막 얼굴을 마저 만져주기도 하고 부둥켜안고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가슴에 희망이 막 불끈 부풀어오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빨리 제사장에게 가서 공증받아가지고 우리 공동체, 우리 집으로 돌아가려고 힘차게 달려가죠. 만나고 싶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가족의 얼굴도 떠올리고, 지금까지 먹지 못했던 음식도 떠올리고, 친구도 떠올리고, 하고 싶었던 일들도 머릿속에 그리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달려가는 그들 가운데 자신을 고쳐준 이에 대해서 생각하고 곧바로 그 순간 고쳐준 이에게 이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단 한 사람 외에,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 외에는 고쳐준 사람을 기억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10명 중에 9명이 그런 거예요.
지금 그 사실을 깨닫고 돌이키는 이 사마리아 사람, 이 한 사람 이야기를 보면요, 그 사람이 얼마나 그 순간에 놀라고 감격했는지 이 구절 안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보고 이렇게 보면 이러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막 달려가다가 나왔습니다. 아, 하나님! 곧바로 생각하는 거죠. 그는 결정적인 그 짧은 찰나의 순간에 하나님을 생각했고 예수님을 기억했습니다. 그건 누가 시킨 것도 아니요. 의지적으로 막 결단해가지고 하는 행동도 아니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망설임 없고 누구도 눈치 보지 않고 거리낌 없이 은혜를 베푼 그 자, 베풀어 준 자를 기억한 거예요. 그리고 달리던 방향을 180도 바꿔서 예수님께로, 이제는 예수님께로 달려가죠. 여러분, 진짜 감사함을 느낀다면, 진짜 감사하다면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감사하다면 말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나병 환자들 안에서도, 그들 안에서도 소외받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갈릴리와 사마리아 경계 지역 아닙니까? 유대인과 사마리아 나병 환자가 섞여 있었어요. 원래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섞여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랬을까? 왜냐하면 그들은 어차피 사람 취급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어요. 죽은 사람, 그냥 버려진 인생들이었기 때문에 그 마을 바깥에 버려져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그 격리된 곳에서도 그는 이방인이라고 냉대와 차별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방인인데다가 나병 환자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 인간적으로는 최악의 스펙이에요. 최악의 스펙. 도저히 은혜 없이는 회생이 불가능한, 숨은 쉬고 있지만 송장과 같은 인생, 버려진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압니까? 자기 자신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자기를 자기가 아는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나를 고쳐주셨다라는 거예요. 도저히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지금 당장 달려가서 감사를 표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뜨거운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이 말랑말랑한 감사의 마음이 식기 전에 그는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지금 그 현장에 함께 있었던 아홉 사람, 다른 아홉 사람은 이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을까? 어떻게 반응했을까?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요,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들은 아마 이 사람을 잘난 체 한다고 욕했을 거예요.
일단 제사장에게 가서 확인받자고. 확인받고 집에 들렸다가 가도 늦지 않는다고. 너만 그렇게 잘났냐고. 어차피 구원받지 못할 이방인인 주제에 왜 그렇게 호들갑 떠냐고. 왜 너만 잘난 체하냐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 모두가 다 똑같이 간절했고 똑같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들에게, 그 아홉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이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당연히. 속으로는 감사했겠죠. 근데 문제는 그들은 복을 주신 분보다 복 자체가 더 중요했던 사람들이에요. 복이 어디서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복을 받는 그 복 자체가 중요했던 거예요. 바꿔 말하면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면 그분이 메시아가 되었던 하나님이 되었던 누가 되었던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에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바로 이것이 지난주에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눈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신앙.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자기에게 맞춰져 있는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을 상대로 막 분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쯤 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감사는 완전히 종적을 감춰버립니다. 감사 없는 인생. 여러분, 이기적인 신앙에는요, 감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감사가 없다면 우리의 믿음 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에서는 그런 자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 않는다. 이게 패역한 이 세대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소위 감탄고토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어떻게 해요? 뱉어버리는 거예요. 이기적인 것이죠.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상대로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런 이기적인 신앙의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 바로 감사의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받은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내가 주는 것은 선택하는 것이요, 감사하는 것도 선택하는 것이다. 바로 오늘 9명이 그랬습니다. 감사의 우선순위가 없었어요. 있었지만 우선순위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은 물론 있겠지만 얼마나 그 감사하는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아침 저녁으로 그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고 있습니까? 고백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감사의 우선순위가 있습니까?
혹시 우리들 모습 가운데 받은 것에만 급급하는 그러한 이기적인 신앙의 모습은 있지 않는지 오늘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고침받은 10명이 제일 하고 싶었던 것이 그렇다면 무엇이었을까? 저에게 적용을 해보면 아마도 제일 사랑하는 떨어져 지냈던 가족에게 달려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어디로 제일 먼저 달려갔을 것 같습니까? 무엇을 제일 먼저 하고 싶었을까? 음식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다면 제일 먼저 달려간 곳 음식점으로 달려갔겠죠. 친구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으면 그 만나고 싶은 친구에게 달려갔겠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제일 먼저 했을 것입니다. 다른 뭐가 되었든 분명한 사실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그 9사람에게 예수님께 찾아 돌아가서 감사하는 것은 사실 어떤 일보다도 가장 뒷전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가장 예수님 찾는 것을 뒷전으로 여겼다. 오늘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자들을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17절 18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세 번이나 연속적으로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 거예요. 10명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9사람은 지금 어디가 있느냐? 그리고 이 이방인 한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느냐? 연거푸 사정없이 물어보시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물어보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 그 속마음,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올 줄로 알았던 자들이 오지 않아요. 당황스러움이 역력합니다. 안타까운 마음 그리고 불쾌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시는 거예요. 내가 베풀어준 그 치유의 기적을 맛보고도 깨끗하게 입을 닦은 그 9사람은 지금 어디 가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마땅히 감사의 자리에 있어야 할 그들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불쌍히 여김을 받지 않았느냐? 나에게 사랑도 받고 구원도 받고 때로는 치유의 은혜도 누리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지금 그 은혜는 풍성히 받고서도 감사하기는 다 잃어버린 먹튀 성도가 되어 있지는 않느냐? 감사할 줄 모르는 너희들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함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든 은혜의 흔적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기억하고 계세요. 예수님 우리와 함께한 모든 인생 삶 그리고 함께했던 은혜의 시간들, 흔적들을 다 기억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예수님은 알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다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것도 없을 때 간절하게 눈물, 콧물 다 쏟으면서 간구하던 그때의 좌절과 고통과 갈급함도 다 아시고, 또 주님이 만나주셔서 우리의 삶을 새로운 삶으로 회복해 주셨던 그 은혜의 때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다 똑똑히 기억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모른 척하고 다 잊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너의 그 주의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복을 한번 떠올려 보아라. 기억해 보아라. 세어보아라. 얼마나 크신 은혜를 줬는지 네가 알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은 자녀가 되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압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네 인생에 함께했던 나의 흔적을 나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그러니 너도 내가 함께한 그 은혜의 순간들 잊지 말고 기억해보자. 은혜를 기억해보자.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감사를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아멘. 찾고 계십니다. 오늘 17절 말씀 보면 이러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찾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9명의 빈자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마땅히 감사해야 할 자리, 하지만 텅 비어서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그 자리를 보시면서 가슴 아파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그 예수님의 그 마음, 그 감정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감정을 읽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감정을 느끼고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를 주님께 드리지 않을 때 주님은 지금 오늘 이 순간 깊이 슬퍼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우선순위를 잃어버린 우리들이 다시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오기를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다는 말씀. 우리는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감사를 통해 진정한 구원을 맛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감사를 통해서 진정한 구원을 맛보기를 원한다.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굉장히 독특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감사하러 온 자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감사와 믿음과 구원을 다 똑같은 것으로 이퀄 등으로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감사가 곧 믿음이고 감사가 곧 구원이다.
믿는 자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감사한 자야말로 진짜 믿는 자다. 감사와 믿음과 구원을 하나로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찾아와서 감사하는 그 사람의 감사는 주님 보시기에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었어요. 그는 단순하게 아, 내가 병이 나았구나, 병고침 때문에 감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구원자요 자기의 삶에 구원의 빛을 비춰주신 메시아이심을 고백하며 감사했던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님, 당신이 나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감사의 이유입니다. 병고침을 통하여서 주님을 알게 되니 감사요. 진정한 감사의 이유는 당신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감사 속에 있는 진짜 주님을 향한 믿음을 보시고 구원을 선포해 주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는 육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 영원한 구원을 약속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10명을 고쳐주실 때 그 10명 모두에게 처음부터 주고자 하셨던 구원이 바로 이 구원이었어요. 전인적으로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감사라는 그 통로를 통해서, 감사라는 통로를 통해서 믿음을 보시고 진정한 구원을 맛보게 하는 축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감사함을 통해서, 감사를 통해서 주님께 믿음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구체적으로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적극적으로 그 믿음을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는 구원받은 믿음의 자녀들의 특권 아닙니까? 감사할 대상이 있다라는 거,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 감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지난 2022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혹시 은혜에, 주님 주시는 은혜에 너무 길들여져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에 굳은 살이 배겨서 마땅히 감사해야 될 때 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회개해야 될 때 회개를 잃어버리고, 찬양해야 될 때 찬양을 잃어버리진 않았는지 우리 마음의 굳은 살을 다시 한번 제거하며 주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깨닫지 못했던, 그리고 숨어 있었던, 발견하지 못했던 감사의 이유들을 다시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러한 놀라운 감사의 이유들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감사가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